노말은 방송 한번 하고 라면 하나 먹을까 지금? 조금 배고픈데 라면 쿡방 드디어. 무슨 라면 먹을까? 신라면? 신라면 먹을까? 손흥민 신라면. 신라면 요즘 오랜만에 먹고 싶긴 하네. 제가 대파를 넣을 건데 대파에 계란 넣을 건데 신라면 갈까? 신라면 고. 신라면 고. 자, 오늘의 라면 신라면입니다. <laughs> 그 다음 비비고 왕교자 3개 정도만 넣겠습니다. 2개, 3개. 라면에 빠질 수 없겠죠. 대파. 예. 왜냐면 평소 때는 대파를 안 넣는데 그래도 방송이니까 계란까지. 예, 계란. 계란 한 달 전 건데 상하지 않은 거 확인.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물을 좀 약간 감으로 넣거든요. 약간 감으로 넣는데 그래도 방송이니까. 계란 컵 있어 보인다, 있어 보여. 자, 이거를 신라면은 몇 컵이냐. 근데 만두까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넣어야 되잖아. 물 550. 계량컵 아니냐고. 계량컵. 뭐야? 15즈 뭐야? 15즈. 아니야, 뒤에 있구나. 어? 500밖에 없는데? <laughs> 500까지밖에 없는데요? 예, 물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500 넣고 50 더 넣지 뭐. 그냥 물 넣고요. 어? 내가 안 보인다. 아이, 죄송합니다. 아, 제가 지금 여기서 방송을 잘 안 해봐서. 이거 너무 먼데 여기는. 에이! 자, 이게 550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배도라지 세팅이라고? 아, 무슨 소리야. 이거 그냥 메인캠 세팅이에요. 500. 자, 500 들어가겠습니다. 물 500. 550 들어가야 되는데 만두가 들어가기 때문에, 만두랑 파가 들어가기 때문에 580 갈게요. 580. 네, 580 갈게요. 아, 언제 먹어? 이렇게 해서, <laughs> 이씨. 아, 배고픈데 라면 하나 끓이는데 1시간 걸리겠어? 자, 요 정도만 넣고, 자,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키는 거였더라? <laughs> 이건가? 잠깐만. 오케이, 고. 자, 라면을 끓이는 동안 봉지를 뜯어놔야겠죠. 네. 여러분들은 면 먼저 아니면 스프 먼저 어떻게 넣으시죠? 보통 고수들이 자기는 스프 먼저 넣는다고 하는데, 네, 저는 면부터 넣습니다. 왜냐하면 가끔 물이 안 맞을 때도 있어서 면부터 넣어보고, 아, 물이 좀 많은 것 같으면 그때 버리거든요. 사실 둘 다 해봤는데 맛이 비슷한? 만두 근데 이게 언제 넣어야 되지? 만두 지금 안 넣는데? 끓일 때 넣는데. 아, 몰라, 내가 알아서 할게. 수도 이상해. 동네마다 다른가? 아니야, 지금 넣는 거 아니야. 지금 넣는다는 사람 1! 아니다, 면 끓을 때 같이 넣는 거다 2. 채팅창에 써주세요.
비슷한데? 비슷한데? 이도 맞네. 맞아. 나는 내가 알기로는 끓일 때 같이 넣어. 너무 빨리 넣으면 너무 익어버려. 손잡이 안 뜨겁냐고? 아니야, 이거 뭐가 돼 있어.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예. 마음의 준비를 할 때가 됐어. 저는 면부터 넣고, 면을 딱 넣는데 물이 좀 많은 것 같아. 그럼 이때 버리고 적은 것 같다 하면 좀 넣거든. 근데 좀 많은 것 같은데? 잠깐만. 봐봐. 참 잠겼어. 이 정도는 괜찮겠지. 왜냐면 계란도 들어가기 때문에 쫄기 때문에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아. 좀 많은 것 같아? 좀 버리고. 아, 개 망할 것 같아. <laughs> 라면 망한 적 별로 없는데 <laughs> 이거 훈수 받으면서 하니까 자꾸 그런 게 흔들리네. 아, 아닌데 이상하다. 이게 일단 이거 일단 스프 넣고, 만두도 넣어. 만두 이렇게 커? 만두 하나. 급해 좀 마음이. 떨어졌어. 아, 야, 젓가락질이 안 되냐. 세 개 넣고. 파는 언제 넣을까? 파 지금 넣어? 파 넣을게요. 얼마 넣지? 너무 많아도 좀 맛이 없는데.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이 정도 넣고. 이상하다. 다른 유튜브에서 봤을 때 맛있어 보이는데 개맛없어 보이지. 이상하다. 색깔도 이상하고. 상한 거 아니야 다? <laughs> 그냥 넣어. 그냥 넣고 이렇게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파 냄새만 나는데 실패는 아니겠지. 라면을 실패할 수 있나? 이제 빼야 되는데 너무 눌러붙는데. 자, 1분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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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일게요. 비주얼 좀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파가 좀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약간 이런 느낌? 국물 많아 보이는데 또 그렇게 만만해 보이기도 하고. 먹으면 돼. 빨리 먹어야 돼. 맛있는 타이밍이 있어요. 자, 무가 약간 이렇게. 아, 좀 많이 터졌는데? 누렁이라. <laughs> 빨리 먹어볼게요. 만두. 만두 다 익었어. 파밖에 맛이 안 나. 파를 좀 너무 많이 넣었다. 아, 그래도 먹을만해. 라면은 항상 맛있으니까. 계란 크게 풀지 않았어요.
파를 너무 많이 넣었다. 아, 씨. 아, 파고기라고? 아니, 뭐 맛이 없지는 않은데 파가 좀 밸런스가 좀 안 맞다랄까? 아, 근데 너무 잘 넘어간다. 아, 살찌는 소리. 라면은 완전 식품이야. 아, 뜨거워. 아, 난도. 이래서 왕교자 왕교자 하는구나. 고향만두가 밀렸다며? 고향만두도 맛있는데. 아, 만두가 진짜 맛있는데? 어우, 만두 더 넣을걸. 아, 그 누가 아까 5개 넣으라 할 때 5개 넣을걸. 3개밖에 안 넣어서. 만두가 지대인데 만두라면이야 완전 이거. 죄송합니다. 좀 약간 개걸스럽게 먹죠. 미안해요. 이런 나이인 걸 어떡해. 최대한 조심하는 중이야. <laughs> 아, 맛있다. 아, 처음엔 좀 별로인가 싶었더니 만두라면. 만두를 딱 먹으니까 딱 밸런스 맞아. 만두를 딱 한 입 먹고 그 다음 면 먹기 시작하니까 딱 맞아. 아, 맛있네. 형, 센가치로 엄마 아빠 같아 근데. <laughs> 이거잖아. 난 안 웃음인데.
지금 국물에 만두가 좀 터져 있어서 고기 있어. 숟가락 좀 갖고 올게. 아우, 시원하네. 아, 근데 여기에 햇반도 아니고 찬밥이 있어야 돼. 찬밥. 이 찬밥이 있어야 되는데, 이 찬밥에 딱 들어갔을 때 그 찬밥에 이 라면 국물 많은데 섞으면은 뜨거우면서 그 찬밥에 차가운 맛이 남아있거든. 그래가지고 뭔가 중성적인 그런 온도가 있고 뜨거운데 또 뜨겁고. 아, 그게 맛있는데, 그게. 그래서 찬밥이 필요함. 응? 햇반이 아니야. 햇반은 감성이 없어. 응, 감성이 없어. 그치. 그리고 이렇게 좀 차가운 맛, 중성적인 맛 먹다 보면은 또 밑에 쫙 깔려요. 밥이, 밥알이랑. 어? 그러면 딱 섞어가지고 남은 국물이랑 계란이랑 막 이런 MSG 같은 것들이랑 딱 해가지고 이게 딱 퍼가지고 그냥 먹으면 말이야. 이게 인생이지. 아, 근데 지금 파밖에 없어. 근데 파도 괜찮은데? 이걸 다 먹으면 찌는 거라고? 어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라면을 먹었을 분부터 끝난 거야. 이걸 먹고 국물을 안 먹고 뭐 남긴다? 그러면 안 먹는 게 맞아. 라면을 먹는데 국물을 안 먹는다? 다 먹진 않아도 국물을 먹어줘야지. 응? 치킨 먹는데 닭다리 안 먹는 그런 느낌. 이미 먹은 순간 제대로 먹어야지. 국물 안 먹고 두 번? 아, 국물 안 먹고 두 번 먹는다? 두 개를 끓이세요. <laughs> 처음부터. 아니야, 파 어쩌고저쩌고 하니. <laughs> 다 먹어버리지. 파까지 다 먹어버리. 파 맛있는데? 달달하니 남은 거 먹으니까 만두랑 섞여가지고 맛이. 만두가 없었으면 망할 뻔했는데 만두랑 파랑 좀 좋았어. 아, 여기에 빙수 딱, 종이컵만한 빙수 딱 시원한 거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 참 좋을 텐데 그건 욕심이겠지. 예. 잘 찌니까. 제로콜라. 제로콜라. 그래, 다이어트 중이니까 제로콜라. 아, 시원하다. 뭐야, 3시야? 아, 그냥 갈까? <laughs> 아, 피곤한데. 아, 배부르니까 눕고 싶은데.
아, 배부르면 좀 귀찮아지는 게 있지. 다이어트 안 하냐고? 어허! 점심입니다, 저에게. 저는 저녁 7시, 6시 일어나기 때문에 아침밥 먹고 이제 점심밥 먹은 거야. 아, 막 쿡방 별거 아니네. 에. 쿡방 완료. 다음에는 좀 더 어려운 거 가자. 라면은 쉽잖아. 약간 쉬우면서 어려운 거 뭐 있냐. 그래도 좀 새벽에 먹으면 맛있는 걸로다가.